갑자기 또 주스 먹어? 바나나 먹다가?
바나나랑 주스랑
봐봐, 입에, 입에 다 있는 거 아니야?
딱지치기.
근데 배는 왜 내밀고 있어?
응?
배는 왜 안 내밀고 있어? 팬티 좀 올려봐봐.
엉덩이 땀에 뭐라고?
팬티 좀 올려봐. 아니, 닦아줬어, 엉덩이?
아니?
아예 안 닦았어? 배만 닦았어?
나 배도 안 닦았어.
발도 안 닦았어?
그냥 손하고 다리만. 그치? <laughs> 어, 아빠한테 왜 그래? 그치, 소미야?
사진 찍은 건.
뭐 하자는 겨? 시비 거는 겨?
희한한 놈이야.